오늘은 7월 5일 토요일입니다. 많은 미덕이 있더라도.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칭찬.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책망과 경고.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약속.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 믿음, 섬김, 인내 등의 미덕으로 주님의 칭찬을 받지만 부도덕함을 용납함으로써 큰 책망을 받습니다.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분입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은 유배지에서 큰 슬픔에 잠긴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본 사람의 모습과 같습니다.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성도의 미덕을 살피시고 칭찬할 일을 찾으시지만 한편으로는 은밀히 숨어있는 죄들을 드러내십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선한 사업으로 많은 미덕을 행하며 주께 칭찬을 받았지만 잘못된 가르침이 현혹되고 우상숭배에 빠져 책망도 받았습니다. 우리를 살펴보시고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꿰뚫어 보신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는 두려움 속에서도 위로의 복음이길 소망합니다. 24절부터 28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끝까지 주님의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을 주십니다. 주님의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거짓 세계를 다스리는 자가 은밀하고 깊은 것을 알려주신다는 빌미로 그리스도인을 유혹하더라도 오늘 우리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에 일외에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이 이기는 자입니다. 주님은 그에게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그가 빛이신 주님과 더불어 빛 가운데 다닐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의 거짓 가르침을 용납함으로써 우상 숭배의 죄를 범했을 뿐 아니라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개들에게 던져져 죽은 것과 같은 심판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계속 악행을 저지르면서 죽을 길로 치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닌 것 때문에 극심한 핍박을 받는 상황에서 예수도 믿고 사업적인 이익도 취할 수 있다는 시장의 문법은 두아디라 성도에게 훨씬 더 참기 어려운 유혹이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용납한 하나님도 믿고 내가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다는 이세벨의 속임수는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을 변질시키는 사탄의 최고 전략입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는 가치관으로 우리가 나를 세워 지켜야 할 신앙의 가치를 무디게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우리 안에 은밀히 들어와 우상이 되어버린 것을 버리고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미국에서 불법 이민자 단속 강화로 구호단체들의 활동이 제약받고 있다. 불안하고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 곁에서 교회와 카톡 단체들이 따뜻한 사랑을 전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